뭐야?
코카콜라 베인입니다.
미친.
아, 맞아. 물도 올려 했는데. 아이씨. 캐릭터 고르고 물도 와야지. 아, 폭탄전 너무 싫다. 점령전 하고 싶어.
힘이 나요, 힘이 난다요. 2층? 아.
무시에 그랬다.
으, 씹덕.
<laughs>
내다 10대 쑥가?
메다시. 메다십.
아, 씨발, 레포트 치기 싫어라.
<clears throat> 폭탄.
영원히 쳤으면 좋겠다.
세상에서 레포트가 제일 싫어.
킹갓 랜덤 슬래시 떴네.
나타.
아씨, 물도 하고 싶은데 갈 시간이 없냐. 짜증.
가게 해드림?
그런 당신을 위해.
아니요. 아니요. 건들지 마세요.
햇둘 있습니다.
쏘면 죽여버릴 거임.
쏘면 어떻게 죽임? 헤드 쏘면 어떡해.
현실로?
<laughs>
<laughs>
걸어시대야로.
어? 님? 아니, 님. 저기요.
왜요?
당신한테 맞았거든요?
안 맞았거든요. 어떻게 알아요?
장전하는 거 봤거든요?
어떻게 알아요? 난 벽에다 쌌거든요.
<laughs> 딱대, 딱대. 발 한 대만 맞추게.
나 있는 쪽 강화 좀.
<laughs>
10 seconds remaining.
개파이노. 캐슬은 왜 반대? 캐슬은 피 나갔노?
Op 4 has located a bomb.
나 모르겠는데.
Get ready to engage.
에이, 맞췄다.
<laughs> 왜 저보다 마이너스인데 미친.
<laughs>
<laughs>
이겼다. 승리했다.
<laughs> 그래, 피해 저래.
야,
아! 아, 쓰레기야!
야, 클래시 일로 와.
네.
야,
방패 때문에 못 쏘겠다, 야.
내 체력, 내 체력, 너의 목숨으로 대체되었다.
씨발, 뭐 하는 거야.
특별히 장례는 치러주지.
레시야, 일로 온나.
특별히 장례는 치러주지.
장례 치러준대, 착해.
됐어.
방금 한 발 빗나가지 않았어, 이씨?
철조망에 걸려 뒤진 걸로 하자.
<laughs> 씨발.
와, 게임 개재밌다. 미쳤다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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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나도.
너도? 아우.
철조망에 걸려 뒤진 걸로 하자. 어? <laughs> 아, 찐각 지렸는데? 나갔다 올게요.
어머나?
나가질 못해요.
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.
밖에 없어.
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
저거, 발키리 컷. 발키리 나 뭐니, 저거. 노매드? 쟤를 뭐라 하니?
야, 스패츠나츠다, 스패츠나츠.
지진다, 지진다. <laughs>
노잼이네.
Nice!
Op 4, last operator standing.
이게 바로
Fucking last one. Beach.
비치? 좋지.
해변, 해변, 해변 인간아.
좋다, 좋다 했잖아, 그래서 내가.
아이, 씨발, 마이너스가 안 사라지네.
맞음. 참고로 난 바다 별로 안 좋아.
그 와중에 마이너스 또 있네.
어? 어? 뭐야?
누구냐?
<laughs>
응, 뭘 막았는데. 여기다.
どこです.
코코데스.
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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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하면 안 돼!
です.
지지직, 지지직, 지지직.
아니, 아니. 벽 뚫고 보게. 있어, 거기?
어.
있어요. <laughs> 지지직, 지지직,
안녕?
있네.
지지직, 지지직.
어이, 어이, 나를 무시하면 안 되지!
<laughs> 어디 봐.
어이, 나를 무시하면 안 되지! <laughs> 어이!
설마 쏘려고 온 거 아니죠?
<laughs> 누구지?
뭐야.
아.
사실 안 맞은 척했지만 맞았었다.
아, 쏘고 있는데 거길 <laughs> 지나가네, 그건.
오케이, 이번엔 봐드림.
<laughs>
얘네,
사실 솔직히 쏘고 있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일단 봐드림.
좋아, 소음기라 못 들은 거임.
역시 킹음기.
개빡치네. 아니, 사람이 지나가는데 왜 쏴요 그걸.
아니, 쏘고 있는데 지나가면.
뭔 소리예요? 제가 먼저 뛰었거든요.
아니, 내가 먼저 쏘고 있었거든요? 다섯 발 먼저
뭔 소리예요?
아!
꽂았거든요, 저기다가.
제가 먼저 쐈거든요? 아니, 제가 먼저 뛰었거든요?
저기다가 다섯 발 먼저 꽂았거든요?
제가 먼저 뛰었는데 님이 쐈어요.
아니, 총알보다 발이 느리니까 그렇지. 더 빨리 달리던가.
미친 사람인가 진짜?